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한의 계단 해볼게요. 이 정도는 느린 거죠? 아, 맞다. 추천이랑 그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싫어요. 그거 버튼 누르지 마세요. 아, 이거 원래 비리 아니죠? 아프리카가 제가 지금 이거 중수예요. 중수. 아니, 내가 아는 친환경은 막 사기 얼마까지 가졌는데. 자, 이거 끝나고 이거 그 캐릭터 캐릭터 해줄게요. 캐릭터 보여줄게요. 안 해보신 분 이거 깔아서 한번 해보세요. 총, 아니, 천구십오까지 됐네. 너무 아꼈나? 아! 네, 저 이제 캐릭터 보여줍니다. 비즈니스는 기본 치어리더 방관 이거 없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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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강공 있고 래퍼 있고 기사 있고 적각이 인형 그리고 그리고 쿵푸볼 그리고 이거 이거입니다. 맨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요. 이거 끝나고 이거 펫 펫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지금 동생이 했어. 아, 진짜. 야, 나 지금 방송 찍고 있다. 진짜.
해줘.
아, 야. 저 이런 것도 있습니다.
아, 난
아, 아, 저 이제 이거 해볼게요. 지금 이거 방송.
뭐야?
야, 이거 그럼 방송 다 찍혀가지고 이거 딱 다음 내가 어떤 타입인지 그러면 사람들이 다 막, 막 웃으면서 나 웃으면 좋아. 그래서 내가 말할 거야. 그리고 가라.
안 보여준다며.
이거 말해야 하면 죄송합니다. 혁수, 아예, 아예, 그건 이름 아니고, 동생 진짜.
난 맨날 맨날.
네? 뭐라고요? 네, 이제 끕니다.